투자는 항상 안 좋았기 때문에 우리 팔란티어 투자할 때는 온톨로지와 고담, 파운드리 이 세 가지를 꼭 알고, 그리고 나서 어떻게 수익을 낼까라는 것도 고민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가파르게 성장할 거고요. 지금 뭐 지지부진한다고 주식이 그런 거 있잖아요. 계속 오르는 주식 없고 계속 떨어지는 주식 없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시, 지금 이제 구월이잖아요. 그러면 구월달 한 달 동안 안 좋을 거란 말이에요. 제가 말했잖아요. 안 좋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럼 조금씩 계속 매일 투자하듯이 저는 이렇게 삽니다. 우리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도 같이 이렇게 사실 겁니다. 그럼 언제 또 어, 빛을 발할 거냐? 저는 이제 십일월 달에 십일월 사일인가 삼일인가 삼 분기가 발표가 될 겁니다. 그때 또 어마어마하게 빵 터트릴 거란 말이에요. 우리 카푸께서 어, 그런 얘기를 하셨죠. 어, 올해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 거라고. 그리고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 수익의 어, 열 배를 번다고 했어요. 지금 십억 달러에서 백억 달러를 벌 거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 어, 그러면은 대충 그냥 계산해보면 지금의 열 배